반갑습니다. 지금 참 상당히 웃기는 상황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자, 이 기훈TV가 공매 세력이 아닌가 뭐 이런 <laughs> 이야기까지 나오는데 참 대단합니다. 아무 말 대잔치 중에 가장 웃기면서도 이런 상황까지도 사람들이 상상을 하는구나 뭐 이렇게까지 생각이 됩니다. 공매 세력들, 제가 방송하는 거 보면 알겠지만 저는 식사하고 잠자고 운동하고 이런 시간을 제외하면은 주식을 이렇게 보고 방송하는 게 가장 재미가 있는 이렇게 즐기는 그런 사람입니다. 이 공매 세력들, 제가 가장 싫어하는 이 세력이 누구냐 그러면 공매 세력입니다. 지금 제가 이렇게 방송을 계속 하는데 이 공매들이 계속해서 허위 사실을 유포하고 이 선량한 투자자들의 이 마음을 계속 흔들어대죠. 계속 흔들어대고 이 공매 세력들이 물린 이 가격을 보면은 뭐 2만원 3만원대 물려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간에 뭐 갖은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써서 폴첸 박사를 세토막 내고 뭐 이러면서 지금 아무 말 대잔치를 해서 심리를 흔들고 있죠. 그렇게 상당히 공격을 하고 있습니다. 자, 거기에 계속 당할 수는 없는 거죠. 그런 부분이 투자자의 심리를 흔들면 작은 금액으로, 작은 금액은 아니겠죠. 그런 금액으로 이렇게 공매를 치고 또 이런 심리를 흔드는 그런 말들을 막 쏟아내고 그런 환경을 조성하게 되면은 이 경력이 좀 있는 사람이건 아니면 투자 경력이, 특히 이제 투자 경력이 얼마 되지 않는 이런 사람들은 상당히 멘탈이 약할 수밖에 없죠. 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부분을 노리는 거죠. 자, 그런 부분을 노리는 거고, 또 그렇게 하면은 또 통합니다. 이 희한하게도 다 통하죠. 그러면서 이제 모든 것이 의심스럽고 이게 정말 게시판에서 계속 팔아라 팔아라 하는 그 사람들의 말이 맞았구나 뭐 이런 생각이 들 테고, 뭐 갖은 생각이 뭐 다 들 겁니다. 뭐 당연한 거죠. 이런 공포감을 심어주면은 이런 공포감에 벌벌 떠는 거는 뭐 인간의 당연한 심리입니다. 그래서 경험이 그렇게 중요한 거죠.
자, 이 투자를 할 때 에이치엘비 지금 명품 회사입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생각은 절대로 변하지 않습니다. 이 생각이 변화가 생기는 상황이 온다 그러면 리보세라닙이 FDA 승인을 받지 못하고 실패했다. 그러면 이제 저도 포지션을 바꾸겠죠. 자, 그러나 에스모에서 최고 논문상을 받은, 그리고 아스코에서 최고 논문상을 받은 그런 약물 중에 단 한 번도 이 FDA 승인을 받지 못한 그런 역사는 없죠. 그런 부분을 믿는 겁니다. 그런 부분을 믿으면 되죠. 거기에서 승인이 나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최소 20조는 가야 되는 거고, 보통 한 30조에서 40조는 일단 가 있어야 되죠. 그런 상황에 내년에 이제 승인이 난다. 그렇게 되면은 시간이 정말 금방 갑니다. 얼마 안 남은 거죠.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리고 11월 달만 해도 지금 이제 11월 6일입니다. 이제 다음 주 월요일이 되면은 드디어 엘리바가 에이치엘비 품으로 100% 다 들어오죠. 11월 15일이 되면은 등기까지 완료가 되고, 그 다음 주 정도 되면은 FDA pre-NDA 진행한 결과가 나올 거고, 회의록이 나오겠죠. 그러면 준비를 할 거고, 그 다음 주 정도 되면은 네오파마하고 에이치엘비하고 조인트 벤처가 UAE에 설립이 됩니다. 자, 그런 부분이 변한 부분이 단 하나라도 있는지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죠. 그냥 주가가 내려가니까 모든 게 의심되고 이렇게 뭐 그렇게 될 수 있죠. 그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처음에 주가가 이렇게 이제 올라설 때도 계속 이런 얘기를 했죠. 제가 처음에는 누구나 나도 피터 린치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고 다 들어오지만, 결국은 그런 여정을 끝까지 함께 가는 사람은 반드시 극소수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될 거다라고 계속 이야기를 했죠. 왜 그러냐면은 극소수가 안 되면 전부 다 부자가 돼버리겠죠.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극소수만 부를 가져갈 수 있죠. 이 피터 린치가 그렇게 얘기했습니다. 머리가 있는 사람들, 공부를 좀 해서 이렇게 자기가 잘났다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주식시장에 너무나 많고 누구나 그렇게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죠. 자, 그러나 배포를 가질 수 있는 사람, 배포를 가진 사람은 극히 드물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은근히 자기 자랑을 한 거죠. 피터 린치, 나는 배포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전설적인 사람이 된 거다. 뭐 이렇게 역설적으로 이야기를 한 거다. 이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피터 린치는 정말로 똑똑한 사람이었죠. 정말로 똑똑한 사람이었습니다. 거기다가 배포까지 가지고 있었죠. 그런 믿음이 있기 때문에 자기의 똑똑함을 가지고 그 회사를 분석하고 그 회사가 믿을 만한 구석이 있다, 이거는 무조건 성장한다, 이렇게 딱 믿어버리면 그냥 뭐 옆에서 누가 뭐라고 하든 간에 그건 네 생각이고 뭐 이렇게 생각하면서 끝까지 들고 있어 버렸죠. 평균 한 7년 들고 있었죠. 그렇게 하면서 역사적으로 피터 린치보다 수익률이 높은 이런 역사적인 인물은 매년 복리로 이렇게 봤을 때 인물은 거의 없습니다. 거의 뭐 원탑 수준이죠. 그렇게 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에이치엘비 이렇게 상승을 해서 열광을 한 지 며칠 지났는지 이런 부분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죠. 자, 이제 뭐 며칠 지나지 않았는데 주가가 사면은 계속 오르고 오르고 위로만 계속 갈 거다라고 뭐 생각을 했다가 내 생각하고 조금 반대로 가니까 아, 이거 인내심이 그냥 바닥 나버리죠. 금방. 지금 며칠 됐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인내심이 며칠 만에 내가 바닥이 났을까, 이거를 생각을 해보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런 상황이 발생하니까 무엇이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뭐 안티들이 막 나서고 있죠. 자, 지금 보시면 한 달도 안 됐죠. 한 달도 안 됐습니다. 지금 한 달도 안 됐는데 지금 뭐 여기에서 본다 그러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11일 됐죠. 11일. 자, 11일 정도 투자를 하고 지금 이제 요 밑에서 산 사람들은 뭐 그래도 좀 여유가 있죠. 여유가 있는데 조금 이제 요 언저리에 샀다 그러면 좀 불안하고 뭐 그럴 수 있습니다. 그럴 수 있는데 만약에 예를 들어 요때 샀다, 요때 샀다고 가정해 보면 이제 하나, 둘, 이틀 동안은 아, 역시 가는구나 이렇게 생각했겠지만 이제 내린 건 이틀밖에 안 되죠. 요날 샀다고 치면 요날 잠깐 내렸다 또 올랐죠. 그러니까 역시 가는구나 하고 막 휘파람 불고 있다가 이제 이틀 내렸죠. 그러니까 처음에 들어올 때는 나는 피터 린치다 이러면서 이거 시가총액 100조 정도 보고 난 들어왔다 이렇게 뭐 마음을 먹고 들어온 사람들이 많을 겁니다. 100조 또는 나는 그 정도까지는 바라지 않고 시총 한 20조 정도 되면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겠다 이렇게 생각하고 들어온 사람들 많겠죠. 자, 그러나 지금 본인을 한번 되돌아보면 됩니다. 근데 그게 잘못된 게 아니죠. 그게 범인입니다. 범인. 피터 린치는 아주 특별한 사람이죠. 이런 배포를 가진 사람은 극히 드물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만이 큰 부를 가질 수 있는 거죠. 이제 뭐 요 날짜를 기준으로 하면은 내려간 게 이제 이틀 내려가니까 뭔가 회사가 문제가 있으니까 내려가는 걸 거야.
뭐 이 내려가는 이유가 반드시 있을 거야 뭐 이러면서 그런 생각이 들죠. 생각 들 수 있습니다. 그게 뭐 사람의 심리가 원래 그런 거죠. 그런 겁니다 원래. 그래서 지금 전부 다 이런 미래소년 코난처럼 푸른 바다 저 멀리 새희망이 넘실거린다 이런 마음으로 들어왔을 거고, 나는 피터 린치가 될 수 있다 이런 마음으로 들어왔겠지만 이틀 정도 이렇게 빠지니까 뭐 기훈TV가 혹시 공매 세력하고 결탁된 게 아닌가 뭐 이런 말까지 정말 이렇게 <laughs> 물어보는 이 댓글 보고 좀 많이 웃었습니다. 저는 참 진짜 이 사람의 마음이라는 게 그런 거구나. 뭐 알고는 있었지만 참 어쩔 수 없는 부분인가 보다 이렇게 좀 생각이 됩니다. 자, 그래서 누구나 피터 린치를 꿈꾸고 누구나 워렌 버핏을 꿈꾸죠. 그러나 그렇게 될 수 있는 사람은 극소수가 될 겁니다. 실제로 이게 정말로 훨훨 날아가서 저는 반드시 올라간다고 봅니다. 지금 회사가 리보세라닙이 실패했을 때만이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겠죠. 실패가 확정이 되면은 저도 실패라고 인정할 겁니다. 그러나 지금 정황상 실패할 가능성은 1%도 안 된다 이렇게 보여지고 있죠. 그렇게 보는 겁니다. 성공을 하나만 하게 되면 그 다음에 따라오는 게 한 4개 정도가 더 따라오고 있죠. 대장암, 간암, 가장 빠르게 따라오는 게 간암이죠. 시장이 1조 정도 되는 시장입니다. 자, 그런 부분들 따라오고 있죠. 이런 부분 성공할 가능성이 아주 크다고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과연 이 주가가 이게 말이 되는 주가냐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왜 떨어지냐? 단기적으로는 손바닥으로 하늘을 가리면서 변리사가 나와가지고 폴첸 박사를 세 동강 내버리고 폴하고 첸하고 뭐 이러쿵 저러쿵 하면서 뭐 그렇게 뭐 할 수 있는 부분이죠. 그렇게 손바닥으로 가리고 이렇게 좀 흔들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나 손바닥으로 하늘 가린 거 살짝만 옆으로 비키면 전부 다 하늘이죠. 그렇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조금 내리니까 이제 전부 다 나는 피터 린치인지 알았지만, 아, 나는 피터 린치가 아니었구나. 이제 이런 부분을 다들 느낄 겁니다. 그러나 끝까지 피터 린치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은, 그래서 제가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죠. 지금 이 HLB호를 타고 여행을 하려 그러면 제정신으로는 여행을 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지금 갈 길이 아주 멀죠. 가다가 비바람도 몰아칠 거고 폭풍우도 올 겁니다. 그러나 배가 절대로 뒤집히지 않을 만한 그런 리보세라닙의 가치를 딱 가지고 있죠. 중심을 잡아주는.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 이런, 그래서 내가 신이 되거나 아니면은 광신도가 되거나 내가 믿는 부분을 그냥 광신도처럼 믿어버려야 되죠. 그런 믿음이 좀 약하니까 좀 내려가면 뭔가 내려가는데 이유가 있을 거야. 뭔가 뭐 리보세라닙이 잘 안 되는 건가? 뭐 이런 생각이 뭐 들겠죠. 그렇게 드는 겁니다. 그래서 광신도 또는 내가 그냥 신이 되어 버려야 되는 거죠. 미쳐버려야 됩니다. 미치지 않고서는 내가 원하는 곳까지 이렇게 미치지 못합니다. 불광불급이라는 그런 말이 있죠. 자, 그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주가가 조금 떨어지면은 또 뭐 진양곤 회장이 어쩌고 뭐 기훈TV가 어쩌고 이러면서 오인환이 어쩌고 이러면서 그런 얘기 나오죠. 그런 얘기 나오는 거 어찌 보면 뭐 당연한 거죠. 그래서 이제 보시고 나는 이거 믿음이 알고 보니까 상당히 내가 믿음이 약한 사람이었다. 그렇게 생각되면은 팔아버리면 되죠. 별거 아닙니다. 팔면 되는 겁니다. 아, 내가 잘못 판단을 했구나. 그러면서 나는 피터 린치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절대로 아니었는데 내가 무리했다. 나는 일반 그냥 개미일 뿐이고 그냥 단타로 그냥 짤짤이 하는 거가 내 적성이 맞았는데 괜히 이거 저기 피터 린치가 한번 되어 볼 거라고 한번 항해를 해 볼 거라고 이렇게 사가지고 폭풍우를 맞고 있는, 그냥 집에서 여행 안 하고 돈 못 벌어도 되니까 아무것도 안 할 걸 뭐 이렇게 생각을 뭐 하겠죠. 그러면 그냥 팔고 나가면 되는, 그렇게 보면 되는 겁니다. 이 누구나 다 들어올 때 나는 피터 린치가 될 수 있다, 이번 인생을 바꿀 수 있다, 기회를 놓치지 않겠다, 뭐 이런 식으로 들어왔겠지만 주가가 뭐 이렇게 이 공매 세력들이 물량 가지고 좀 흔들면 좀 흔들 수 있는 거죠. 그러나 뭐 그런 부분이 기업 가치가 변화가 된 부분이 하나도 없고 시간이 가면은 갈수록 에이치엘비에는 유리한 그런 상황이 계속 전개가 돼 있고 바뀐 건 하나도 없죠. 11월 달에 계속 호재가 즐비하고 있고 12월 지나면 이제 새해로 넘어가죠. 그렇게 새해로 넘어가게 되면은 또 이제 12월 달 또는 새해 들어서서 뭐 일본 애로 그런 소식이 또 나올 수도 있는 거고 그게 뭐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안 나오게 되면은 FDA 승인 받고 일본 그냥 직판해버리면 되죠. 15% 뭐 받는 거 안 하고 직판해가지고 다 내 거 하면 되는 겁니다. 상황이죠. 그래서 이제 결국은 극소수만 남게 돼 있습니다. 아무리 이렇게 나는 멘탈이 강하다 이렇게 하고 있지만 극소수만 남게 돼 있죠. 제가 이제 이렇게 계속 이 영상을 올려드리면서 멘탈을 잡아야 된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지만 결국은 이 주가 흐름에 내 마음이 흔들리고 멘탈이고 나발이고 나는 모르겠다 해서 난 일단 도망가고 보자. 그렇게 나는 못 믿겠다 그러면 팔고 나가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내가 못 믿는데 남의 말을 들으면서 이거 계속 의심을 하면서 그렇게 투자를 하다가는 안 되죠. 그렇게 투자하면은 돈을 절대로 벌 수 없습니다. 자기의 믿음이 확실해야 되는 거죠. 이런 여러 가지 정보들을 보면서 계속 이제 이런 광신도, 그리고 완전히 미쳐버린 그런 광신도들은 정말 무섭죠. 정말로 무섭습니다. 아무도 못 건들죠. 그런 사람들. 완전히 미쳐버린 사람들은 건들면 칼 들고 나가가지고 이렇게 막 칼부림 나버리죠. 내가 믿는 거를 네가 뭔데 이렇게 뭔가 이렇게 이 정도의 광신도가 돼버리면 그런 사람들만이 이 배포를 가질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지 않고 그냥 이제 수박 겉핥기식으로 나는 맞는 말 같아 이렇게 해가지고는 조금 흔들리면은 뭐 그죠. 그렇게 되면은 누구나 다 피터 린치처럼 전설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절대 그런 일은 없습니다. 이 세상 이치가 부자가 되는 사람은 아주 극소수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 생각은 다 다르겠죠. 다 다를 겁니다. 다를 거고, 주가의 흔들림에 내 마음이 자꾸 흔들리고 하면은 정말 나는 못 참겠다 하면은 팔고 나가면 되는 거죠. 계속 마음고생할 필요 없고, 아 이건 내가 잘못 받는가 보다 이러면서 팔고 나가면 돼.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심리관리가, 워렌 버핏도 그랬죠. 골드만삭스에 1조 투자를 했는데 그 다음 날부터 막 폭락했죠. 1조 딱 투자했더니 이제 미래를 보고 투자를 했는데 투자하고 나서 딱 떨어져 가지고 3주 한 달 만에 1조가 5천억이 됐죠. 5천억이 되니까 그때 또 이런 지금 뭐 이 게시판 뭐 이런 부분들처럼 거 봐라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워렌 버핏 지가 잘났다고 이렇게 떠들었는데 결국은 봐봐라, 요 밑에서 5천억 할 때 0.5달러 때 샀으면은 됐을 텐데 괜히 그 1달러 주고 사가지고 3주 만에 5천억 까먹었네. 저 한물 다 갔다 이러면서 막 난리가 났죠. 그러나 뭐 3년 뒤에 1조 내 거 빼고 2조 더 챙겼죠. 그런 겁니다. 단기적으로는 그런 단기적인 부분까지 다 안다 그러면 워렌 버핏이 1달러에 살 이유가 없죠. 더 기다렸다가 뭐 0.5달러에 샀으면 되는 거죠. 그러나 그런 부분까지 다 알 수는 없습니다. 아무리 대가라도 그런 부분까지 알 수 없죠. 피터 린치도 그랬습니다. 어떤 거 7달러 정도에 샀는데 좀 기다렸더니 쭉쭉 떨어져 가지고 한 3달러까지 이렇게 떨어진 적도 있었습니다. 사자마자 올라간 적도 있지만 그런 적도 다 경험이 있죠. 그렇지만 배포가 있죠. 이런 사람들은. 그것도 돈을 뭐 100억 200억 사는 게 아니죠. 이런 사람. 그렇지만 이제 쭉 떨어졌다가 쭉 올라가 버리죠. 한 7년 딱 들고 있었더니 15배 먹었다 이러고 15배 딱 먹고 팔아버리는 거예요. 이렇게 보면 됩니다. 누구나 다 부자는 될 수 없습니다. 이런 믿음이 정말 어느 정도인지 이런 부분이 아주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정말로 성공 가능성이 크다라고 판단이 되면은 거기에 완전히 빠져들어야 되죠. 그렇지 않고서는 이런 지금 뭐 아까 예를 들었지만 한 5일 전에 샀다 그러면 지금 이제 이틀 정도 흔들린 거죠. 그런데 처음에 뭐 이렇게 내가 원한 시총 뭐 이렇게 했는데 이틀 정도 빠지니까 뭔가 문제가 있는가 보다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면서 그런 생각이 들죠. 그런 부분을 아주 경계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시간 이 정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